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일요일입니다. 자, 미국은 <laughs> 지금 10월 1일이 오늘 됐습니다. 자, 3시 38분이고요. 예, 주말 잘 보내셨길 바랍니다. 한국은 이제 월요일이 있네요. 자고 나면은 예, 10월 2일이죠. 네, 새벽 4시 39분쯤 됐을 것 같고요. 자, 캘리포니아 지금 아직 일요일 12시 39분입니다. 자, 오늘 뭐 주말마다, 자, 일요일마다 제가 테슬라 이제 중간 평가를 해드리는데, 자, 오늘도 이제 테슬라를 예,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자, 테슬라는 예, 일단은 이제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내일까지 좋아서 이제 장이 아주 좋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근거가 있죠. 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의회에서 네, 셧다운이 이제 피해졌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그래서 네, 45일 정도 11월 17일까지 셧다운을 피했고 연장이 된다는 소식이 들렸죠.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 날 조금 시장이 불안했는데 이제 셧다운 공포가 좀 있었는데 그게 좀 사라져서 시장이 조금 구름이 좀 걷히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테슬라도 일단은 한 12시 정도에 차량 인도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내일 이제 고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laughs> 예, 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 뇌피셜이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UAW 파업이 계속되고 있는데 UAW에서 지금 테슬라를 unionize 하겠다, union을 가서 만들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노동자들의 임금도 좀 올려야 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가능성은 없어 보이죠. 네. 자, 아무튼 포드하고 GM의 파업은 계속되고 있고요. 뭐 어느 정도 협상이 될 것 같이 됐는데 아직도 파업이 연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테슬라한테 도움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네, 내일입니다. <laughs> 자, 12월 2일 미국 시간으로 12시 정도에 이제 차량 인도가 나오는데요. 자, 얼마나 이제 차량 인도가 됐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일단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때 이미 공장을 조금, 예, 가동을 좀 중단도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예, 그래서 생산량이 좀, 예, 줄어들 거라고, 예, 지난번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차량 인도를 46만 6,140대를, 예, 차량 인도를 했었죠. 모델 3하고 Y는 44만 6,900대였고 S하고 X는 19,225대였습니다. 자, 그때는 다른 모델은 제로였는데 <laughs> 자, 아무튼 46만 6,000대였고요. 거기서 이제 생산을 약간 중단하고 모델 3 하일랜드도 생산을 하고, 거기에다가 예, 지금 모델 이제 사이버 트럭 나온다 그래서 이제 텍사스 라인 두 개를 또 이제 중단을 시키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줄어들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때보다 당연히 더 증가를 했겠죠. 차량 인도가 더 많이 팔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얼마나 더 줄었을지가 지금 네, 관건입니다. 그래서 2023년 3분기, 자, 이번 실적 발표, 네, 실적 발표 차량 인도 발표가 먼저 나죠. 예, 테슬라는 보통 먼저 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얼마나 줄어들었을까인데 45만 4,809대로 최종 합의가 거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한 44만 6천 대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러 기관들이 계속 내놓고 있죠. 뭐 베어드, 바클레이즈, 번스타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 까나코드, 시티, 코엔 등등 해가지고 뭐 저희가 아는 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도 들어가 있고요. 뉴스트리트 리서치도 나오고 파이퍼 샌들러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도이치뱅크는 44만 정도 예상을 했고, 예, 뉴스트리트 리서치에서는 44만 8천 대 정도 굉장히 낮게 봤는데 아직도 요거를 조절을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45만 4,809대가 지금은 거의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델 3하고 Y가 43만 6,429대고요. 모델 S하고 X는 17,769대. 그 외 모델이 이제 140대인데 이 그 외 모델이 일단은 예, <laughs> 세미 트럭까지 포함한 건지, 자, 일단은 요 숫자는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예, 45만 4,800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이. 그런데 이제 게리 블랙에 따르면은 컨센서스가 그 정도인데 블룸버그가 아직 그거를 좀 안 낮춰서 45만 7천 대 정도 높게 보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주가가 안 떨어지고 계속해서 올라가려면은 45만 7천 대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예상한 것처럼 한 44만 6천 대 정도, 44만 5천 대에서 45만 5천 대 정도 그 사이에만 나오면은 뭐 주가가 그냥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고, 45만 7천 대 이상은 나와야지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내일 관건은 이 45만 7천에 포커스를 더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4만 5천보다는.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게리 블랙은 물론 44만 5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로이 테슬라이카도 좀 낮게 보고 있죠. 44만 1000대 마지막으로 내놨고요. 애널리스트들은 45만 4,800 뭐 이렇게 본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생산 자체는 42만 8,500대밖에 생산 안 했을 걸로 생각하고, 재고 판매 이런 것까지 합쳐서 44만 1000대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고 있죠. 뭐 이렇게 보면은 게리 블랙이나 트로이 테슬라이카 보면은 기관들이 예상한 것보다 좀 적은 그런 차량 인도를 하게 됩니다. 그럼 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은 <laughs> 지금 일단은 공매도 상황도 좀 봐야 되는데 공매도 더 올라가 있죠. 3.12%. 그래서 자, 기관들이 예상한 것보다 조금 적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예상되는 게 예, 공매도가 조금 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3.12%까지 껴서 지금 주가가 일단 떨어지긴 떨어졌습니다. 그것들을 반영한 것 같고요. 한 270불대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내려왔죠. 3.12% 많이 껴있고 그래도 다크 풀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45%까지 일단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이제 다크 풀이 좀 줄어들었으니까 여기서 다시 조금 낄 가능성이 조금 있고, 자, 지금 공매도 3.12%가 조금 더 낄 가능성도 있죠. 만약에 결과가 안 좋으면. 하지만은 결과가 좋으면은 요것들이 다 숏 스퀴즈가 일어나가지고 자, 주가를 크게 끌어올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현재 250불 딱 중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RSI를 보시면은 48 정도인데 뭐 요즘 분위기가 좀 안 좋아져 가지고 예, 중간 값이 250불로 다시 낮아졌죠. 그래서 지금 ATR이 한 10불 정도 됩니다. 10.17 정도 되는데 250불 플러스 마이너스 1일 예, 변동폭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240에서 한 260 사이에서 움직이지 않나, 예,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내일 차량 인도가 미스가 만약에 나서 네, 분위기가 좀 안 좋다 그러면은 조금 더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어디까지 밀릴 거냐 <laughs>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지난번에 실적 발표 나고 밀렸을 때 조금 실적이 안 나왔죠. 자, 지난번 실적 발표가 안 나왔을 때 212불까지 좀 밀렸는데 자, 이번에도 실적이 좀 안 나오면 여기서 조금 밀려가지고 요게 이제 과매도까지 내려갈 때까지 좀 밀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한 200일 이동평균선이 229불이나 조금 더 밑에 한 220불 정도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그래도 <laughs> 잘 나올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자, 일단은 예, 2023년 12월 말이죠. 1월 달이 주가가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102불 저희 한참 줍줍할 텐데, 자, 이때부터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흐름 자체가 끊기진 않았습니다. 다행히 예, 좋죠. 예, 좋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예, 조금 과열되기도 했고, 예, 이렇게 되기도 했었는데, 자, 올해 7년만 해도 300불 근처까지 갔었는데, 자, 기관들이 아마도 이제 2분기에 좀 많이 빠져나갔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은 아마 4, 5, 6월 정도에 한 250불 근처 정도에서 예, 거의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나머지 리테일 쪽에서는 계속 끌어올리다가 결국은 조금 꺼졌고요. 예, 실적 발표 나고, 예, 그 다음에 다시 좀 반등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번 분기에는 좀 들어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 요 정도 정도 내려오니까 기관들이 좀 끌어올려서 한 280불, 280불까지 좀 끌어올렸다가, 자, 이번에 조금 예, 거시경제가 좀 안 좋았죠. 예, 좀 8월, 9월에 걸쳐가지고 시장이 좀 빠지면서 같이 좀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지금 올라가는 추세에서 뭐 눌리긴 했습니다. 이게 주봉으로 봤을 때 보이면 보이는데 20일이 지금 한 이게 20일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20일이 아직 깨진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적당히만 나와주면 그래 다들 알고 있는 거죠. 예, 생산 설비나 뭐 이렇게 판매가 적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설비 과정을 업데이트하는 과정 속에서 차량 인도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게 충격은 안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한 44만 5천에서 45만 7천, 예, 그 사이에서만 좀 나와주면 예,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렇고요. 자, 지금 네, 기관들 방금 얘기 드렸듯이 2분기에는 좀 많이 팔고 나갔어요. 네, 그래서 76억 달러를 샀는데 기관들이 250억 달러를 좀 팔고 나갔습니다. 자, 일단은 이 2분기 동안에 또 마찬가지지만 뭐 최근에 내부자들이 이제 주식을 조금씩 많이 팔았죠. 예, 그래서 앤드류 바글리노라는 분은 뭐 항상 뭐 많이 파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 가장 최근에 9월 27일 날 244불에 거의 250만 불 달러어치 좀 갖다 팔았고요. 그 다음에 주시아통이죠. 예, 아무튼 부사장입니다. 둘 다. 예, 부사장들도 9월 6일 날 한 26만 5천 달러 뭐 이렇게 내부자들이 좀 팔았죠. 예, CFO도 최고 financial 새로 임명된 사람도 테네자라는 분인데 요분도 조금 예, 갖다 팔았고요. 예, 요때도 한 100만 불어치 갖다 팔았습니다. 9월 5일 정도에. 자, 그래서 9월 달에 조금 내부자들도 예, 좀 갖다 팔았고 대부분 244불에서 한 250불 정도 근처에서 팔았습니다. 물론 캐시 우드도 열매를 땄죠. 예, 그래서 한 270불 때도 열매 땄고 250불 때도 열매 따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기관들은 조금 올라갔을 때 딴 게 아닌가 한 요 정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예, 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지난번에 한 요 정도에서 그래서 한 250불 정도 넘어가면은 다들 조금씩 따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일 차량 인도 나오고서 만약에 <laughs> 조금 밀리면 다시 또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렇고요. 예, 지금 이제 테슬라의 PE ratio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70.99인데 이게 포워드로 따지면 53.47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테슬라는 그래도 multiple을 45나 50 정도는 줍니다. 물론 더 많이 주는 게리 블랙이나 <laughs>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 훨씬 높게 주기도 하는데 그래도 forward PE 53이면은 아직 나쁘진 않고요. 요게 그 다음에까지 가면은 뭐 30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유는 아시죠? 예, EPS 성장이 굉장히 40%, 뭐 지난 5년간 50%씩 성장을 했기 때문에 50 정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내년도 EPS가 지금 나오는 게 4.68이 나오고 있어요. 자, 월가 쪽에서. 그래서 4.68 정도 내년 forward PE 보시고 여기에다가 자, 50 정도 multiple 주면 234불 정도 나오고요. 요 정도 가격 근처 뭐 234불이나 240불이나 비슷하죠. 요 정도 가격 근처에서 사면은 뭐 적절하게 내년도에 <laughs> 손해는 크게 보지 않고 또 이제 모멘텀 타고 사이버 트럭 나오고 막 이러면은 예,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만약에 이거를 조금 더 과하게 봐서 예, 4.68 내년도 주당순이익 예상치에서 예, multiple을 한 자, 60 정도까지 예, 지금 좀 280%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 적절하게 뭐 그 사이에서 예. <laughs> 예, 잘 줍줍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진짜 좋은 거는 더 <laughs> 예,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예, 4.68에서 자, 내년도에 multiple을 나는 그 이상 줄 수 없다. 그냥 한 많이 줘야 40 정도만 주겠다. 그러면은 조금 많이 낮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도 자, 저희가 보는 게 한 예, 다시 한번 보면은 저희는 한 45 정도 주고 있죠. 자, 약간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 4.68에다가 예, 여기에다가 45 정도 예, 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210불 정도 보고 있고요. 진짜 210불은 자, 안전한 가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laughs> 놓을 수는 없죠. <laughs> 일단 뭐 주당 순이익에 따라서 앙드레 코스탈리니 얘기처럼 예, 아무리 주가가 움직여도 결국은 예, 펀더멘탈에 예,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모멘텀이 좋으면은 주가가 팍팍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년도 300불 <laughs> 내년 봄에 자, 그렇게 생각하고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예, 4분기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10월달 들어서면서 그래서 사이버 트럭 딜리버리가 예, 이제 4분기 된다 그러죠. 오늘 월스트리트저널에서 기사 나왔는데 3분기에 배달한다 그래놓고 왜 안 했냐? 그렇게 비판을 하기도 하는데, 자, 아무튼 4분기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여러모로 <laughs> 실험도 하고 있고, NHTSA에서 지금 테스트도 하고 있고, 뭐, 그래서 이제 곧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딜리버리 행사 곧 이제 발표 나면은 또 그 모멘텀 타고 나올 때까지 쭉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번에 차량 인도가 어떻게 나오든, 예, 뭐 줍줍 기회라고 <laughs> 생각하고, 자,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내일 아침 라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내일 아침 테슬라 소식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